어, 천안교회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기 도립고 가정의 장남 고일 조대현입니다. 저는 교회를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갑자기 변중호 이사, 이세 부장님께서 휴면성화 대표로 중국 다녀온 소감을 발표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잘하면 맥도날드 데려다 준다고 해서 어쩌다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순도 구십구 퍼센트 진정한 휴먼 성화입니다. 어쩌다 마지못해 부모님께 끌려 교회에 나오게 되면 추리닝 차림으로 맨 끝에 창문 옆에 앉아 잠을 청하고 예배가 끝나면 일어나 집에 가고는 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젊었을 때부터 전도에 미쳐 계신 분입니다. 매일 전도하러 나가십니다. 요즘에는 천안교회 천일국 전도단을 하신다고 더욱 바쁘게 신앙생활을 하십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전 전혀 교회 신앙에 관심이 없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교회 가지 않으면 나쁜 영이 붙는다며 잔소리를 하시는데 이해가 되지 않고 그저 학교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교회와는 담을 쌓고 세상 친구들 문화에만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중국 성-, 성화 연수를 통, 성화 연수도 정말 가기 싫었는데 해외에 꼭 한번 가고 싶은 욕심이 생겼고 비행기는 타겠지라는 개인적인 바람 때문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인천공항이 아닌 인천 여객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중국에 간다는 것을 당일날 알게 되어 매우 절망적인 마음을 가지고 중국 일정에 따라갔습니다. 솔직히 첫날부터 내가 여기 왜 왔지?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처음 성화들과도 한마디 하지도 않고 관심도 없었고 매우 뻘쭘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 도착하고 중국의 도시를 둘러보며 새로운 도시 경험이, 경험이 매우 신선하게 다가왔으며 특히 대련 여순 감옥과 관동대법원 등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고 차디찬 감옥 안에서 숨을 거두신 독립운동가들의 참혹한 역사 현장에서는 마음이 숙연해지고 조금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흥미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너무 가볍게 살아왔던 나 자신을 반성하게 되었으며 병원 건물로 쓰여져 너무 오래되어 허물어질 위기에 처했던 관동대법원을 참부모님께서 지시하셔서 기부, 기금을 조성하여 안중근 의사님의 역사적인 재판 현장을 남길 수 있었다는 가이드의 설명에 우리 교회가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중, 그리고 중국 단동 북한 접경지역인 압록강의 보트를 타고 깊이 들어가 추운 겨울 압록강에서 빨래를 하시, 하시는 아주머니, 북한 군인들의 얇은 옷차림, 달구지를 타고 다니는 주민들, 그리고 황량해 보이는 마을을 보면서 가슴이 아팠으며 정말 불쌍하게 생각되었습니다. 진심으로 통일이 되어서 한민족으로 도움을 줄 수 있기를 기원하는 좋은 마음도, 마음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광경을 성화 친구들과 함께 지켜보고, 지켜보고 또 팀 모임을 통해서 대화나 게임 등을 하면서 성화들이 참 순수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어울리고 다니다 보니 성화 친구들이 재밌고 참 괜찮은 친구 동생들이 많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배를 타고 돌아올 때가 돼서야 밤늦게까지 서스럼 없이 게임도 하고 마음을 나누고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좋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화활동에 관심과 흥미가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세 부장님께 교회 예배는 어디서 보는지, 몇 시에 보는지도 질문하고 꼭 기회가 되면 가봐야겠다는 생-, 마음이 생겼습니다. 결론입니다. 중국 연수에 다녀오고 나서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북 통일을 꼭 해서 북한을 도와줘야 한다는 것과, 두 번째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세 번째는 성화 예배에 가고 싶은 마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습관이 잘 안 돼서 성화 예배에 자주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휴먼 성화는 절대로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